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영상 많이 기다리셨나요? 저도 이 시간을 너무 기다렸습니다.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제가 사실 중간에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실컷 편집을 다 하고 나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삭제를 해버렸어요. 진짜 성질 더럽죠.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또 찍으려고 하니까 설레요. 기분이 좀 묘합니다. 제가 이번에 읽은 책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향초 피우고 기분 좋게 들려드리려고요. 당신의 가치는 무한대입니다 라는 책이고요. 제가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 했던 얘기들과 대동소이한 부분이 많아서 이거는 꼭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이 저자분이 심리치료, 최면, 마인드 컨트롤하는 그런 분야 쪽 일하시는 분인데 책이 상당히 좋아요. 부드럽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쭉 한 권을 읽어나가면 엄청나게 설득되면서 마인드가 많이 달라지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분이 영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라고 화두를 많이 던지시는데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루에 단 몇 분 정도만이라도 차분하게 숨을 고르고 자기의 마음의 의식을 집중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분이 최면을 공부하셨기 때문에 자기의 전생을 보는 경험을 하셨어요. 근데 윤회전생이라는 사고방식이 있는데 이 말은 믿든 안 믿든 자유지만 영혼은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몸을 빌려 현생에 태어난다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언젠가 영혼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부모님하고 떨어져 산 지 수년이 지나고 관리직으로 일하면서 경제적으로 부족함이 없었던 시절이었는데 언제부턴가 끊임없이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을까? 그러던 어느 날 대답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이대로는 안 돼. 아직 아무것도 안 했잖아. 이 마음속의 외침을 온몸으로 느끼는 순간 회사를 그만두고 1년 정도를 자유롭게 보냈습니다. 그 한가함에 몸을 맡기면서도 나름대로 결심한 것이 하나 있는데 앞으로의 인생은 진심에 충실하게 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이분의 인생은 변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를 회상해보면 정말 감사할 따름이라고 합니다. 그때 그렇게 영혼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였던 자기 자신에게.
자, 자기답게 산다. 자기답게 사는 법에 대해서 현생에서 최대한 자신을 표현하세요 라는 부분이 있는데 들어보세요. 우리는 영혼의 존재로 어떤 목적을 이루고 성장하기 위해 이 지구상에 인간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영혼이라는 에너지체로 존재할 때는 이른바 중간계나 천국이라는 장소에서 두려움이나 불안 없이 평온하게 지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부러 그곳을 떠나 인간으로서 지금의 몸을 쓰고 매일매일 세상 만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괴로워하고 때로는 기뻐하면서 배우고 깨달으며 매일을 사는 것이죠. 인간이라서 찾아오는 마음의 갈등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현생에서 최대한 자신을 표현하세요. 타고난 멋진 재능을 표현하거나 발휘하지 않고 인생을 마쳐서야 되겠습니까? 누구에게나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도 정말 재능이 있을까? 단언합니다. 있습니다. 당신도 이미 알아차렸겠죠? 현생에 태어난 이유를. 그것은 당신이 타고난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기쁨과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일 자신을 표현하지 않음으로써 알게 모르게 벌을 받고 있다면 어쩌겠습니까? 일부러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그렇게 가정해 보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자신의 재능을 자꾸 표현할수록 사랑, 기쁨, 행복, 존경, 재물과 같은 좋은 것들이 자꾸 따른다면 어쩌겠습니까? 최면요법 중에 전생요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긴장을 푼 상태를 이용해서 자신의 전생의 모습을 머릿속에서 그림으로써 치유나 깨달음을 얻는 방법입니다. 과거의 여러 시대와 여러 장소에서 무언가를 체험하고 있는 전생의 자신을 시각적으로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임종하는 장면에서는 많은 분들이 정말 잘 살다 떠난다 라고 말하지만 전생에서의 삶을 마치고 영혼이 되어 막 끝마친 전생을 회상하는 장면에서는 하고 싶었는데 못했다. 마음만 먹으면 가능했는데 라며 후회합니다. 그 하고 싶었는데 못한 일이나 마음만 먹으면 가능했던 일을 끝끝내 포기할 수 없어서 현생에 다시 태어났음을 깨닫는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그랬을 수 있겠죠. 그쵸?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만약에 진짜 인간으로서 태어나는 일이 정말 정말 힘든 일이고 엄청나게 큰 혜택이라면은 인생을 진짜 이렇게 살다가 가도 되는 건가? 내가 나중에 엄청나게 또 후회하고 또 몸을 입고 오겠다고 떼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게 정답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정말 이럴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인간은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과 성취한 일에 대한 자부심과 충족감을 간직한 채 현생을 마치고 싶어 합니다. 후회 없이 현생을 마감하려면 지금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여 하고 싶은 일을 원 없이 해야 합니다. 타인의 허락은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 됩니다. 어떤 집단에 속해 있더라도 자신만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괴롭고 힘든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극복할 수 있는 강하고 아름다운 마음이 이미 자신 안에 존재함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은 자기 표현의 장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변의 평가나 반응에만 신경 쓰다가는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약간 독특한 존재로 보일 정도면 딱 좋습니다. 독창성을 지닌 개성적 존재라는 증거니까요. 오히려 독특해서 좋다 라고 기뻐하세요. 독특해서 좋다. 독특해서 좋아. 남들은 잘 모르는 자기만의 뉘앙스나 감각, 이것은 타고난 보물 그 자체입니다. 자신만의 보물을 소중히 여깁시다. 여기서 진짜 좋은 관점을 제시하거든요. 당신이 정말로 해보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돈이나 시간, 환경이 다 갖춰져 있다면 무엇을 하면서 보내고 싶냐고 물어요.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다면은 여러분은 뭘 하면서 사실 것 같아요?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면 거기서 결정해 보는 거예요. 뭘 하고 싶은지. 네빌 고다드의 결과에서 생각하는 방식하고 비슷하죠. 당신이 먼저 결정하세요. 그것을 꿈 또는 목표라고 부릅니다. 꿈과 목표가 있으면 의식과 마음이 그리로 향합니다. 마음과 의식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입니다. 꿈과 목표가 끌어당기는 그 에너지는 반드시 결실을 맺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이 저자가 현생에서의 삶을 생각하게 된 거는 자신의 전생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최면으로 자신의 전생을 보면서 영혼의 상태로 변한 감각을 맛볼 때마다 저 세상과 이 세상에 대한 관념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더래요. 그래서 후회 없이 현생을 마감하고 싶다 하는 생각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힘들게 이렇게 몸을 입어서 태어났다. 그리고 내가 전생에서 못다한 꿈이 있었구나. 그래서 내가 다시 태어났구나. 이번 생에서는 꼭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을 이루리라, 체험해보리라 라고 절절하게 깨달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생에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이런 게 있다면 이렇게 리스트로 작성을 해보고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나가면서 살아보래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었을 때를 상상해보세요 라고 해요. 그러면 마음이 설레고 웃음이 나오고 어깨가 들썩일 만큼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 상상할 때마다 근거는 없지만 그 꿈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영혼이 현생에서 인생을 만끽하고 그 고향으로 미련 없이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인생을 마음껏 즐기는 삶이야말로 현생을 잘 마감하는 방법이라고요. 당신의 영혼만을 믿고 자신 있게 위대한 한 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자기다운 인생을 위해서라면 외로움도 감내하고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빛나는 영혼의 목적, 즉 오래전부터 품어온 간절한 소망을 실현하고 싶다는 자신의 진심을 깨닫는 순간 망설임은 어느새 싹 가시고 말 것입니다. 빛나는 영혼의 목적. 와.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하려면 주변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가족이나 친구나 주변 사람들이 정말 별로라고 생각하고 좀 창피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두렵다. 그러니까 해버리자. 두려워, 못하겠어 가 아니라 너무 두렵다. 그러니까 해버리자. 이거는 의식의 전환이죠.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한 탤런트가 이렇게 말한 거를 들었대요. 새로운 일을 시도할 때면 아무래도 주위의 평가가 신경 쓰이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두렵다. 그러니까 해버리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일을 시작합니다. 네, 이 말이 엄청나게 인상적이었었나 봐요.
주변에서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당신의 잠재력을 믿지 않거나 당신이 하려는 그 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저 의견들을 받아들일까? 아니면 내 생각대로 한번 밀어붙여 볼까? 사회 규범에 반하지 않는 이상 당신의 영혼이 정말로 원하는 일은 꼭 해보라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전생에서 정말 해보고 싶어서 이 꿈을 이루려고 왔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 하는 일이나 잘 모르는 일은 당연히 두렵다. 그러니 당신이 먼저 지금 가지고 있는 등불이 될 만한 것부터 찾아보세요. 내가 하려던 일을 해서 성공한 사람들, 그래서 행복을 거머쥔 선배들의 실패담이나 성공담, 마음가짐 등을 찾아보고 읽어보고 들어보라고 합니다. 그들의 성공에서, 그들의 실패에서 배워야 되니까. 해보지 않으면 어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필요한 것은 앞으로 발을 내디딜 용기와 자기 자신에 대한 강한 믿음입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없는 것을 주세요 주세요 하면서 달라고 보채기보다는 내가 가진 힘을 최대한 살려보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좋아함으로써 얻어지는 그 안도감이야말로 이미 갖고 있는 힘을 자연스럽게 끌어내어 당당히 표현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김수현 작가의 사랑과 야망이라는 그 드라마를 보면은 혼란의 아이콘인 그 여주인공 미자가 그렇게 말하거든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막 살아야 할지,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제대로 살아야 할지. 와, 저는 그 말을 듣고서 진짜 한동안 멍했어요. 여러분은 그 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냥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막 살아야지, 막 그냥 쾌락적으로 산다는 거고요. 또 반대로 한 번 사는 인생이니까 제대로 살아봐야 되겠다. 이 말은 사람으로서 사람이 가진 잠재력을 발휘하면서 내 성공의 끝은 어디일까를 기대하면서 사느냐, 네, 그것에 대한 고민인 거죠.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살고 싶다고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세곡님이 또 열심히 잘 핵심 요약해서 써주실 것 같은데 제 영상 댓글 보시면 세곡세곡님이 핵심 요약을 아주 잘해서 써주시거든요. 그거 참고하셔서 지혜를 조금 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혜랑님 같은 경우에는 전생에 동물을 구해주지 못한 그 안타까움이 많아서 제가 한 번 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보다 많은 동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도와주면서 정말 힘껏 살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태어나신 걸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바꾸셨는데 김서방님 같은 경우에는 수술한 뒤에 건강이 회복돼서 한 번 더 삶이 주어졌다, 선물로 받은 삶이다, 이렇게 사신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저랑 굉장히 비슷해요. 저도 어릴 적에 큰 수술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고치기 힘든 병이었기 때문에 죽을 가능성도 많았는데 이렇게 살았고, 그래서 저도 덤으로 사는 그런 삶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 안 죽고 살려놓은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책에서 본 어떤 삶의 지혜 같은 것들을 재능 기부하듯이 이렇게 방송을 만들어서 한 분이라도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고 영혼이 성장하고 빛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안에 존재하는 사랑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조금이라도 하는데 일조할 수 있다면은 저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하면서 매번 다짐합니다. 삶에서 굉장히 불평이 많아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외부적으로 공격을 받거나 이런 것이 아닌 이상 감사를 잘 깨닫지 못해서라는 결론에 항상 도달하거든요. 욕심이 많아서 과욕 때문에 내가 화나고 짜증나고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지금 가진 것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깨닫는 것에서 이 몸을 안고서 여기 태어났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어쩌면 굉장히 힘든 몇천 몇억 분의 경쟁을 뚫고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수도 있는데 인생을 너무 쾌락만 추구하면서 살면 안 되겠다. 그럼 내가 죽으면 또 후회하겠지? 하는 생각을 <laughs> 이 책에서 보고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무한한 가치, 가능성, 잠재력을 간과하지 마시고 한 번 태어난 인생 막 사는 게 아니라 한 번 태어난 인생 제대로 한번 살아볼까? 후회 없이 원 없이 나를 표현하는 장으로 써볼까? 이런 마인드도 한번 가져보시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남은 삶을 한 번 태어난 삶 막 살아볼 건지 아니면은 제대로 한번 살아볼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런 댓글 속에서 빛과 아름다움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주세요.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